아! 음, 지금 눈이 돌았다고. 아! 소세지 없다고. 왜 이렇게 눈 왔다 갔다 그려. 어구, 어구, 차, 음, 짜장, 짜장, 우리 꺼져, 씨. 에휴. 이리와. 이것이 네가 원하는 것이냐? 어? 아주 눈이 돌아버린 고양이여. 진정해, 아랑아. 무서워. 야, 너는 나, 너는 나를 좋아하는 거야? 소세지를 좋아하는 거야? 어? 이거. 아, 무서워요, 선생님. <laughs> 아직 안, 아직 안 깠어. 아직 안 깠어. 안 깔 생각이야. 이러고 한 1시간 안 깔 생각이야. 뭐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. 아랑아, 진정해. 무서워. 꼬리 봐, 꼬리. 하늘 뚫었다. 자, 까볼까요? 따라란, 따라란, 따라. <laughs> 안 깠어. 이건 소세지가 아니에요. 빰빰, 빰빰, 빰빰. 따라따라. 삐었어? 파밤. 근데 아저씨 배부른데. 아, 나 진짜 너 때문에 깐다. 짜짜짠, 짜짜짠. 안 돼! 이때 <laughs> 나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? 자, 먼저 가볍게 한 입. 히히. <laughs> 침 봐. 아, 그만해. 아, 너무 무서워요. 응? 아, 하지마. 자, 알았어, 그만해. 아우, 아! 아랑아, 진정하는 게 어때? 너무 무서운데? 눈이 미쳐있어, 너 지금. 아랑씨? 아! <laughs> 나! 이 새끼야. 야, 이러면 내가 못 먹잖아. 아! 아우, 그만 좀 해. 응. 응. 맛있어? 이건 아니라고. <laughs> 눈이 미쳐있다고, 너 지금. 아랑아. 음, 지금 눈이 돌았다고. 아! 지금 집에 사는 고양이의 눈빛이 아니라고, 네가 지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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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! 죽고 싶어? 아, 그만해 이제. 너 많이 먹었어. 그만해 이제. 아! 아! 울지 마 좀. 너 이러면 내가 무슨 밥 안 주는 줄 알아. 너 자동급식기로 밥 매번 먹잖아. 아이, 그만. <laughs> 아니. 야! 야. 너! 아이, 이 새끼야. 아! 응, 일로 와, 마지막. 응. 응. 피스. 아니야.